P5 짧은 코딩입니다. 코드를 실행하겠습니다. 1초 간격으로 흰색 원이 랜덤하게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코드 분석해 보겠습니다. setup에서 랜덤 함수를 사용해서 target xy 값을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최소 값은 50이고요. 최대 값은 width 빼기 50, height 빼기 50이 됩니다. target xy 변수 값은 draw에서 보시면 원을 그릴 때의 xy 좌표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millis 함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millis 함수는 코드 실행 후에 경과 시간을 반환을 합니다. 단위는 millisecond 단위로 저장을 합니다. 그 다음 current time 빼기 previous time이면 초기값이 0입니다. 해서 시간차를 인터벌에 저장하고 만약 이 시간차가 set time, 즉 1000ms 이상이 될 때 이 if문은 참이 됩니다. 그러면 현재의 경과 시간을 다시 previous time으로 갱신을 하고 그리고 target xy는 다시 랜덤 값을 설정을 합니다. 그러면 1초 될 때마다 if문은 참이 되면서 target xy가 랜덤 값으로 설정이 될 겁니다. 그러면 1초마다 보시는 것처럼 원이 위치를 바꾸게 됩니다.